사람은 자신을 아는 법을 배워야 해.
운을 좀 시험해 운을 좀 시험해 볼까?
공연을 시작한 위험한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편법은 쓰지 마.
평가를 시작하지.
한판 놀아보자고. 응?
대답이 기대 대답해. 빵점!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딱 시선을 유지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배팅 준비.
내가 질문한 시험해보지. 마이너스!
조심.
침착해. 정산할 시간이야.
올인. 응?
대답해. 빵점! 이미 감지됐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마이너스! 조심! 빵점!
편법은 쓰지 마.
조급해하지 마.
올인.
이런 느낌은 어때?
한판 놀아보자고. <laughs>
딱 시선을 유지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시험해보지.
어?
마이너스!
어?
조심!
평가를 시작하지.
대답, 대답해.
어?
빵점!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어, 저 위협? 어?
시험해보지.
어?
마이너스! 올인!
어? 어.
누군지 쓴맛 좀 보고 싶나 보고.
음, 기대해줘. 패기를 보여.
본질은 한결같지. 팀워크를 시켜!
줄 서서 청맞으러 덤벼보시지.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내가 돕게 해줘.
자기 똑바로를 공평하게 겨루자. 시간 다 됐어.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까다롭네. 각자 위치로. 끝나지 않아.
덤벼보시지. 보상이다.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내가 돕게 해줘.
줄 서서 총 공평하게 겨루자. 시간 다 됐어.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리듬이 흐트러져. 이 싸움은 내가 돕게 해줘.
자기 아! 게임은 이미 시작됐어. 너희랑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
대가를 치러 내가 돕게 해줘.
자기 똑 보상이다.
리듬이 흐트러진 공연! 연구할 만해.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분위기가 치 합동 공연 시작!
줄 서 공평하게 겨루자. 시간 다 됐어.
이 싸움은 피할 내가 돕게 해줘.
자기 똑바로를 잡아. 너희랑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
생명의 본질은 한결같지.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덤벼보시지. 보상이다.
내가 돕게 해줘.
줄 서 공평하게 겨루자. 시간 다 됐어.